있어, 있어, 있어. 근처에 있어.
음.
여기 안에.
저기 멀리 있다. 산산조각 낸다. 쉽게 풀 수 없을 거다.
이거 안에 많이 깠어.
적을 제거해라.
해볼만한데. 안에 들어오지.
어, 들어올게.
응, 들어가고.
뭐, 어디야. 안에?
공격받는 중이다.
들어가. 얘 빠졌고.
어딨어? 어디, 어디로 갔어?
패키지를 기다려.
컷. 레, 여기 하나, 여기 하나 남았어.
적을 쓰러뜨렸다. 적 하나 처치.
얘 빠질 것 같은데.
이, 이쪽에 하나 남았어.
저기 멀리 있다.
오케이, 오케이.
아직 시체 안 나왔어. 죽였어.
뭐야?
발키리.
발키리.
어.
<laughs>
군대를 싹쓸이했다. 즉,
밑에, 밑에, 밑에. 여기 봐.
저기 있다. 테르밋 전송. 업그레이드를 선택했다.
나는 거 있냐, 혹시 우리 편?
어, 나 있어.
아크스타 공격.
여기 밑에 봐.
응.
일 분 후에 링이 아크스타 방출. 묶어주마.
때렸어, 때렸어.
적 쉴드가 깨졌어.
아!
궁 받고, 그렇지. 잡았어?
장전 중.
어디서 안 보여.
공격받는 중이다. 적을 쓰러뜨렸다. 잡히다니. 적 쉴드가 깨졌어. 공격받고 있다.
컷.
오케이, 나, 나.
살려, 살려, 살려.
소리가 안 들리는 띵. 야,
이쪽에 적이다. 잡았다. 흑색거인 시간. 적 쉴드가 깨졌어. 적 공격 중.
어디 있어? 여기 있다.
장전 중. 적을 쓰러뜨려.
<laughs> 저 위로 올라갔다, 위로. 여기 있다.
적 쉴드를
여기, 여기,
공격받고 있다. 잡았다. 흑색거인 시간.
여기, 여기. 여기 있다. 간다. 굴러간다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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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여기. 야, 뭐야, 왜 다 죽어.
공격받고 있다.
라스트, 라스트.
적 쉴드가 깨졌어.
아, 졌어.
장전 중.
바로 붙어야 될 것 같은데? 한 군데가 아니야, 이거.
아니야. 불리한 거 아니야?
공격받고 있다. 적 쉴드 적 처치. 이렇게는 안 되지. 못 껐다.
아래, 올라왔다, 여기.
아, 탄이 없어, 씨.
나도 탄이 없어.
중에 적에게 쓰러지지 마라.
나이스.
어?
하나 더 있다. 준채 바로 옆에 있어.
챔피언의 왕관을 뺏었다.
왔다, 왔다, 왔다.
내 기술이 늘었어.
아우, 젠장.
야, 내려와, 일단.
실드 충전 중. 내 표식이다.
아우, 안 돼.
이유나.
하, 이거는 좀 어쩔 수 없었다.
아우.
잘했는데. 안에 있는 거 아니에요?
소리 나는데?
소리 나,
소리 나, 소리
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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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소리 나.
나, 소리 나.
어, 있다, 있다.
새로운 킬 리더. 우리
나왔다.
여기!
공격받는 중이다. 적 실드가 깨졌어.
여기 해줘, 여기! 여기 둘, 여기 둘! 얘 개피, 개피!
하나 컷.
여기.
적을 쓰러뜨렸다. 깨졌어. 장전 중.
라스트.
적을 또 쓰러뜨렸다.
끝.
피 감고 천천히 하자.
끝난 거 아니야? 아니네.
아니야, 라스트 하나 있잖아.
여기, 여기.
아!
아직 안 끝났어, 친구. 다들 널 믿고 있다고.
온다.
온다. 여기, 여기.
없을 거다.
막아줘.
실드 고갈.
올라갔다, 다시.
아우.
같이 해, 같이 해!
어.
피닉스 키트 사용 중. 공격받는 중이다.
나이스.
나이스.
살려.
방금 그게